어? 내가 분타까지 쫓아가서 널 끝내고 말겠어. 소력을 죽이다니. 복수를 하겠다. 아, 문바? <laughs> 스토리? 진무신이. 음, 맘에 드는 걸로. 아, 거기? 여는 거요? 분탄데?
대체 무슨 일이지?
에, 뭐야? 무슨 일이에요?
두 종류의 사람이 있어. 하나는 영웅, 또 하나는 방랑자.
활. 활은 신이. <laughs> 활신이. 아니면은 원거리 하세요, 원거리. 곽대혁, 이게 어떻게 된 일입니까? 더 이상 참을 수 없네. 이번 기회에 연하는 놈들에게 본때를 보여줘야겠어. 신중히 행동하시는 게 어떨지. 놈들과 마주쳤는데 그냥 내빼란 말인가? 더 이상 물러설 곳이 없으니 놈들과 사생결단을 내야겠어. 도와줄 거면 한팔 거들던가. 그렇지 않으면 귀찮게 하지 말고 날 내버려두게. 휴, 급하시군요. 뭐 도와줘야지 뭐 어쩌겠어요. 갑시다. 들어갈까요? 아, 여기, 오케이. 어, 여기 천연국 사람이 있나 본데? 아, 두목을 계속 못 잡네? 두목 잡아야 되는데. 두목 주세요! 두목! 오케이, 두목 한 마리 잡았다. 두목! 두목! 두목!
놈들을 죽여봐야 의미가 없네.
오케이.
잠깐 이리로 오게. 당선대리, 여긴 어떻게?
자, 당사형.
그 뭐지? 걔 뭐야 이거. 태백? 태백 목소리 마음에 드네요. 남자 목소리 마음에 드네. 어? 방이 어딨어? <laughs> 사형. 혼자 숨어있구만 여기. 사형. 선배님.
강아지를 웅묘로 분장시키는 바람에 도망치는 신세가 됐네.
에? 강아지를 웅묘로 하... 분장시켰다고? 아, 이거 왠지 당삼이 얘긴가? 당, 당문에, 당문, 당문에, 당문바에 가면 당삼이라는 웅묘가 있어요. 그 이제 팬더가. 그 얘기 같은데? 그거를, 어? 원래 강아지인데, 어? 웅묘로 변장시킨 거 아니야? 완전 장난꾸러기. 놈들이 우글대는 곳을 힘으로 뚫는 것은 그리 좋은 생각이 아니네. 선배님, 마침 여기 계셨군요. 그래, 다시 만나서 반갑네. 그나저나 연안호 놈들이 병력탄을 갖고 있는 마당에 곤붕애처럼 무작정 힘으로 불어붙이는 것은 하수들이나 하는 짓이지. 지금 제일 먼저 해야 할 일은 놈들이 화기를 어디에 숨겨냈는지, 숨겨냈는지 숨겼는지 알아내는 것이네. 제가 안에 들어가서 찾아보겠습니다. 나와 함께 행동하는 건 어떻겠나? 내가 동쪽을 살펴볼 테니 자네는 병력당 옛터를 살펴보게. 그런 뒤에 남쪽 오두막에서 합류하도록 하지. 네, 하하하. 하오, 흥하. 좋아요. 자, 반지. 반지 두 개 찰 수 있죠? 양손에. 자, 하이. 하이가 안 맞구나. 뿅. 좋아요. 가죽이네. 그쵸? 가죽 세트. 자, 칼집도 약간 녹색으로 바꾸고요. 청색, 청록색. 자, 그 넣을 거 바로바로 넣어주고. 매력도가 있네? 매력도가 있어요? 어? 매력도 뭐지? 어, 뭐 이런 게 있군요. 접속 활약도 뭐 이런 게 있네요. 어, 나갔네. 아, 갑시다. 오케이. 빡! 마무리. 자, 남쪽에서 다시 오두막에서 장사형 만나러 가죠.
내일은 어디로 가서 유람할까나?
렙업이 빠른가? 저는 그런 느낌 못 받고 있어요. 중섭도 근데 렙업이 엄청 빨랐던 걸로 기억을 해서 대화를 다 넘기면서 해서 그런가? 아무튼 모르겠네요. 음, 오늘 놈들과 결판을 짓는 게 좋은데 쓸만한 단서를 찾으셨습니까? 등잔 밑이 어둡다더니 연안호의 졸개 녀석이 그걸 가지고 있더군. 그런데 어째서 빈손으로 오신 거죠? 그게 말 못할 사정이 있어서. 음, 얼굴을 보니 직접 손을 쓰고 싶은가 보군. 걱정하지 말게. 자네의 공을 뺏을 생각은 없네. 이런 걸 챙겨주시다니 정말 감사하군요. 말투가 왠지 비꼬는 것 같은데. 하하, 어쨌든 구순이라는 자를 찾아보게. 병력당의 화기를 웬 상자 안에 넣어준 채 물샐 틈 없이 지키고 있더라니까. 별 신통한 재주는 없는 녀석이지만 그래도 조심하는 게 좋을 걸세. 네, 걱정하, 걱정 마십시오. 자, 화기를 지키고 있다고 하죠? 처치하고 화기를 빼앗아보죠. 무슨 내 이놈! 다 다른 소엽들과 함께 하니까 두렵지 않아요. 어우, 난리다, 난리다. <laughs> 자, 무기상자 탈취 해주고요.
이제 당 선배에게 돌아가야겠어.
되게 비장하게 말한다, 너. 당스숑, 당스숑. 뭘 알아?
아, 회의에 참석 안 해도 되는 사람이 이렇게 부러울 줄이야.
여기 병력당의 화기입니다. 일처리 솜씨가 보통이 아니로군. 그럼 어디 좀 볼까? 어? 이, 이럴 수가? 역시 내 짐작이 맞았어. 어떻게 이런 일이. 이제 어쩐다. 대체 무슨 일입니까? 이 일의 흑막을 파헤치는 것에 자네의 공이 적다 할 수 없으니 내 기꺼이 알려주겠네. 십여 년 전 병력당이 멸문지화를 당해 하루아침에 괴멸된 걸 알고 있나? 사부님께 들은 적이 있습니다. 강남 제일문파로 명성을 떨치고 있던 병력당이 그런 참화를 당하니 분명히 청룡회가 배후일 거라고 모두들 수군거렸다네. 하지만 흉수가 암기, 칠엽 연화를 사용하는 걸 보았다는 병력당 생존자의 증언이 나오면서 갑자기 당문이 배후로 지목되었네. 생존자? 다, 당문이라면 서, 설마? 자네도 들은 적이 있나 보군. 맞네. 생존자의 이름은 맹장풍. 본명은 뇌순으로 병력당 당주 네오가 바로 그의 아버지였네. 오케이. 병력당의 아들.
맹장풍은 병력당의 화기를 탐내던 당문이 살수를 고용했다고 의심했지만 뚜렷한 증거가 없었지. 물론 당문에서도 이를 인정하지 않았고, 그리고 시간이 흘러 당문의 세력이 커지면서 이 사건은 모두의 기억 속에서 사라졌네. 끝내 배후를 밝혀내지 못한 겁니까? 그게 말이지, 사건의 행적이 너무 수상쩍어. 내가 은밀히 조사를 하다가 우리 가문의 기록에서 단서 한 가지를 찾았네. 내게 고모뻘이 되는 당남이라는 분이 가문의 규율을 어긴 죄로 쫓겨난 적이 있는데 모두들 가문의 수치라며 쉬쉬했다고 하더군. 그러던 중에 고모님이 청룡회에 들어갔다는 소문이 나돈 적이 있는데 그 이후로 지금껏 행방이 묘연하다네. 그리고 이 년 뒤 병력당이 멸문되면서 병력짐이라는 암기의 도안 역시 사라졌네. 그럼 당남이라는 분이 흉수란 말입니까? 난 그렇게 말한 적 없네. 다만 연안호 놈들이 가지고 있던 화기가 과거 병력당의 것과 판박이처럼 꼭 닮았더군. 연안호가 청룡의 놈들이 놈들의 주구가 된 건 알고 있겠지? 그러니 어디 한번 잘 생각해보게. 아참, 그 고모님께서 가장 잘 다루던 무기가 바로 지렵연화라는 암기였네. 자, 이게 답만 말했지 이거 완전 답정너 아니에요? 답정너? 그럼 이제 내가 무슨 의문을 품고 있는지는 대충 알겠지? 네, 무슨 말씀인지 알겠습니다. 아, 진짜요? 이제 따라잡았나요? 같이 갑시다. 같이 달려요. 개개묵은 이야기는 이 정도로 하고 연안호 놈들이 화기를 잃었으니 곤붕에도 승산이 있네. 자네가 기회를 봐서 장강부타를 습격해 놈들의 우두머리인 용구청을 제거하게. 장강부타의 전예들이 대부분 병력당과 명례곡에 발목이 잡혀있으니 안심하고 가도 될 걸세. 아, 당이 말, 말 많다. 또 저더러 가라는 겁니까? 여기서 무공이 가장 뛰어난 자네가 가지 않으면 얘, 야, 너무 말이 많아가지고 꺼졌잖아.
아, 회의에 참석 안 해도 되는 사람이 이렇게 부러울 줄이야.
여기서 가장 무공이 뛰어난 자네가 안 가면 누가 간단 말인가? 자네 실력이라면 걱정할 거 하나도 없네. 준비가 되면 말하게. 분타에 잠입할 수 있도록 네, 한팔 거들겠네. 네, 정말 고맙네요. 흥.
강호행이란 여행과도 같네.
자, 잠입합시다.
어리둥절하면 바가지를 쓰게 되지.
자, 용구천, 용구청 복수합시다. 응? 뭐 아까 뭐? 뭐 처치하라고? 어, 어, 잠깐만. 꼈다, 꼈다, 꼈다. 자, 우리 혼자가 아니죠? 이리 오시오. 빠. 방귀부터 깨주고 피하고. 아이고, 못 피했다. 오케이.
문타주가 살해되었다! 어서 놈을 잡아라!
장도 아니면 창? 창 하세요. 창이 활도 쓰니까 같이. 신위.
일로 가야겠다. 계속 다니다 보니까 닉네임이 다들 익숙하시네요. 다들 한 번쯤 마주쳤던 이름들이 보이고 보이고. 아, 뭐야, 여태까지 한 마리 죽인 거야? 이 사람들 같은데? 아닌가? 아, 맞네요, 맞네요. 아, 오케이. 아, 자, 여기서 나옵시다. 자, 감기 깨주고 마무리. 온다, 온다, 온다. 데리고 오셨네요. 감사합니다. 아, 나와라. 아, 한 마리가 갔네. 어이! 자, 외곽으로 탈출할게요.
잘했네. 할 얘기가 있으니 잠깐 이리로 오게. 설마.
비비님 어디 가신 거예요? 나 왜 안 보이지? 장사형. 사형?
강호행이란 여행과도 같네. 어리둥절하면 바가지를 쓰게 되지.
또 무슨 일로 나타나신 겁니까? 응? 또? 왠지 날 귀찮아하는 것 같은데. 그럴 리가 있겠습니까? <laughs> 아, 내가 잘못 들은 게로군. 자네를 찾아온 용건부터 말해주지. 제왕주 사람들이 좀 아둔하긴 하지만 그래도 솜씨가 제법인 모양이야. 연한호를 몰아붙이더니 급기야 전천산장으로 쫓아냈더, 쫓아냈다더군. 자네도 대단했어. 용구정이 죽었으니 이제 연한호의 고술들 남은 사람은 천지분타에 용구복양뿐이네. 좋아요. 이게 모두 당이 대업 덕분입니다. 흠, 기분 탓이겠지? 왠지 날 비꼬는 것 같아서 말이야. 뭐 조만간 이 몸에 진정한 실력을 볼 날이 오겠지. 어쨌든 연한호의 기세가 한풀 꺾였으니 이제 사면고로 가서 사람들을 만나보게. 전천산장을 함께 공격할 대책을 마련해야 할 때가 되었네. 네, 알겠습니다. 좋아요.
대부분 수염이 없네. 옆집주? 좀 나이 드신 분들이나 아니면은 안, 수염 있는 사람 많이 봤는데? 아닌가? 마을 사람들 중에도 수염 있는 사람 좀 있어요. 자, 사면고로 갑시다. 당이는
경비가 심상치 않군. 무슨 일이지?
뭔가 젊은 이미지를 위해 수염을 깎았나? 되게 젊은 나이에 맹주가 됐죠? 약간 그런 걸 강조하려고 수염이 없는 것 같아요. 커스터마이징에 수염 있는데? 있어요. 아니면은 그거에 따라 다른가? 문파에 따라 다른가? 수염이 있는 문파가 있고 없는 문파가 있나? 수염 있습니다. 근데 각 문파마다 다 있는지는 잘 모르겠네요. 옆지추.
내 검은 고란이라고 하네.
뭐?
외로운 난세라는 뜻이지.
고란? 고란? 크, 검 이름을 또 이렇게 짓는구나. 연한호가 주신곡의 제소저를 납치하다니 정말 제정신이 아니로군. <gasps> 그렇군요. 제소저를 납치했구나. 우리 그 제낙 아니야 이름 뭐지? 제낙 제낙죽 잠깐만 그 동생이 이름 뭐였지? 제소저. 어쨌든 제소저. <laughs> 이름을 까먹었어. 관우 수염은 없어. 아 그래요? 사면가입은 아직 멀었네. 사면가입 아마 삼 레벨 몇 대 하더라? 곧일 거예요.
협이란 무엇이고 마도란 또 무엇인가.
맹장폭 만나라 해야지.
이기면 왕이 되고 지면 역적이 될 뿐.
아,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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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알겠습니다. 연한호가 밖에 잔뜩 몰려왔습니다. 연한호 놈들이 청룡회의 죽으로 전락하긴 했지만 놈들의 실력을 결코 무시할 수 없네. 그나저나 지금 문제가 생겼네. 놈들이 주신곡에 제소저를 잡아갔네. 그게 무슨... 지금 천지분타에 잡혀있다고 하네. 당장이라도 어서 그놈들을... 서두르지 말게. 제소저는 주신비록 때문에 잡혀간 것이니 당분간 생명에는 지장 없을 걸세. 그리고 연한호의 어린 주인은 우리가 우왕좌왕한다고 안심하고 있을 게 틀림없네. 그럼 제가 구하러 가겠습니다. 그 은천익이죠? 연한호의 주인. 응한노칠 아들. 음, 그렇다면 내 부인이 근처에 있으니 가서 길을 물어보게. 네, 알겠습니다. 약간 상관소선이랑 옆지추는 약간 계약 결혼? 약간 요런 관계 같아요. 제 생각에. 그 물려주기 위해서 이 제왕주 맹주의 자리를 물려주기 위해서 옆지추한테 물려주면서 상관 이 소선의 아버지가 자기 딸이랑 결혼을 시켜서, 그래서 약간 둘의 관계는 약간 비즈니스인 듯 비즈니스 아닌 비즈니스 같은 관계입니다. 제가 느끼기에는.
흠, 연하는 놈들이 감히 제왕, 제왕주를 우롱하다니 절대 용서 못해. 구맹주님, 그동안 무탈하셨습니까? 어머, 당신이군요. 이렇게 자꾸만 하는 걸 보니 아무래도 우리 보통 인연이 아닌가 봐요. <laughs> 아무튼 여기서 내려가면 천지분타가 보일 거예요. 분타주 용구복양의 실력이, 실력이 만만치 않으니 조심하는 게 좋아요. 네, 명심하겠습니다. 조금 전 곤붕의 맹해주를 천지분파로 보냈어요. 두 사람이 힘을 합치면 좋은 결과가 있을 거예요. 이 사람 맹장풍이죠? 아, 감사합니다. 그럼 행운을 빌어요. 네, 니빵신바. 자, 천지분타로 갑시다.